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재 PlainBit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진국입니다. 저희 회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디지털 포렌식 기술에 기반해서 보통 민사나 형사 사건의 디지털 증거 분석을 한다거나 이 침해 사고나 내부자 정보 유출 같은 이제 사고 분석도 주로 하고요. 그 외에 이제 뭐 교육도 일부 하고 있고 그런 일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기존의 시장이 있어도 진입하는데 굉장히 어렵겠지만, 근데 기존의 시장이 있으면 전략이라는 게 있거든요. 뭔가 서비스가 있을 거고 서비스의 단가가 있을 거고 뭐 품질이 있을 건데, 우리가 품질을 높이고 단가를 높게 한다거나 아니면 뭐 품질은 그대로 하듯이 하지만 뭐 단가를 낮춰서 들어간다거나 뭐 이런 전략이 있을 텐데, 저희는 우선 시장이 없으니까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전략을 세우는데 굉장히 어려웠죠. 시장이라는 것도 민간에 이미 있는, 그러니까 없는 걸 이제 만들어내야 되고, 아직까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시장이 뭐 저희가 했던 걸 굉장히 만들려고 많이 노력도 했지만 아직까지도 개인적인 이제 어떤 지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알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게 사실 대부분 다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회사의 목표는 하루빨리 이거를 비즈니스 사실 모델이라는 게 만들어져야 회사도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저희만의 기술력만 갖고 하는 뭔가 그런 것보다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걸 자꾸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도 이제 공격을, 저희 이제 인력 중에는 대부분 예전에 공격을 집중적으로 했던 사람들도 있고 모의해킹을 전문으로 했던 사람들도 있고, 근데 과거에는 사실 보안 분야에 generalist라는 게 있을 수 있었거든요. 제가 뭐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2010년 이전만 해도 generalist라고 하면 되게 대단해 보이고 그랬는데, 최근에 이제 generalist라고 하면 뭔가 사기꾼이라고 사실 불리울 정도로 굉장히 사실 분야가 복잡해졌거든요. 한 분야에서도 기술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고, 그래서 저희 쪽도 저희가 저희 분야를 잘하면서 공격까지 잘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공격 부분은 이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공격 기법을 당연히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zero-day 같은 이런 것까지 연구할 수는 없지만, 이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POC 코드나 최근에 국내를 공격하고 있는 최근에 뭐 이슈가 되는 공격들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가상 환경에서 실제 공격을 만들어 보고, 그래서 저희가 피해자 입장에서 감염도 되어 보고, 저희 이제 분석하는 입장이니까 그랬을 때 어떤 흔적이 남는지를 저희도 이제 내부적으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정도 수준의 공격 기법을 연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희도 이제 공격을, 저희 이제 인력 중에는 대부분 예전에 공격을 집중적으로 했던 사람들도 있고 모의해킹을 전문으로 했던 사람들도 있고, 근데 과거에는 사실 보안 분야에 generalist라는 게 있을 수 있었거든요. 제가 뭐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2010년 이전만 해도 generalist라고 하면 되게 대단해 보이고 그랬는데, 최근에 이제 generalist라고 하면 뭔가 사기꾼이라고 사실 불리울 정도로 굉장히 사실 분야가 복잡해졌거든요. 한 분야에서도 기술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고, 그래서 저희 쪽도 저희가 저희 분야를 잘하면서 공격까지 잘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공격 부분은 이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공격 기법을 당연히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zero-day 같은 이런 것까지 연구할 수는 없지만, 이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POC 코드나 최근에 이 국내를 공격하고 있는 최근에 뭐 이슈가 되는 공격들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가상 환경에서 실제 공격을 만들어 보고, 그래서 저희가 피해자 입장에서 감염도 되어 보고, 저희 이제 분석하는 입장이니까 그랬을 때 어떤 흔적이 남는지를 저희도 이제 내부적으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정도 수준의 공격 기법을 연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에 한창 이슈가 이제 오펜시브 시큐리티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고, 저는 이 이슈가 뭐 기존의 보안 시장, 없던 시장, 그러니까 기존의 보안 시장을 뭔가 이 영역을 뭔가 이렇게 침해하면서 뭔가 발전하다고 느낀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미 보안 시장이 기존에 있는 시장을 좀 더 크게 하는 사실 영역으로 오펜시브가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젊은 친구들 중에서는 사실 오펜시브가 이슈일 수밖에 없고 사회적으로도 이제 이슈가 되다 보니까 많은 성장을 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한 가지 안타까운 건 현업에서 보면 사실 이 오펜시브보다는 디펜스 쪽의 영역에, 디펜스 도메인에 사실 보안을 하시는 인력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공부를 해왔지만 이 나이가 들면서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해킹도 보면 젊었을 때 성과를 굉장히 많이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디펜스 도메인에 인해서 저희가 해결하기 지금 어려운 것들도 있고 고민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젊은 아이디어를 갖고 사실 뭔가 새로운 뭔가 해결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나오길, 그런 것들도 약간 기대하고 하는데, 사실 어린 친구들 보면 대부분 이제 오펜시브 쪽에 관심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약간 아쉽긴 한데, 뭐 그게 뭐 예.
네. <laughs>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걸로.
<laughs> 뭐 갈등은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뭔가 보고서를 주려고 하면 저도 이제 비용을 받고 뭔가 분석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이제 포렌식 분석의 결과는 중요한 게 회사에서 하던 우리가 민사 형사 사건에서 하던 이 결과가 한 개인에게 신체적으로 피해를 입힐 수도 있는 거거든요. 경제적으로 피해를 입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도 이제 객관성 이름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회사 이름도 이렇게 지어서 가고 있는데, 이게 비용을 받고 하다 보니까 항상 고객과 이 보고서를 쓸 때 마찰이 많이 생깁니다. 어떤 식으로 좀 써달라. 근데 저희는 그게 안 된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자존심을 잘 지키고 가고 있습니다. 변호사분들도 저희가 설득을 하고 자존심을 많이 지키고 가고 있는데, 이제 이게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커지다 보면 최근에도 그런 일이 가끔씩 있어요.
뭐 물론 어떤 게 옳다라고 저희는 얘기할 수 없지만 저희 그냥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객관성이 전혀 겨뤄지지 않은 것들이 법정의 증거로 채택되기도 하고, 이 형사사건에서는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 논의가 돼서 걸러지고 하고 그러는데, 아직까지 민사 같은 사건에서는 그런 것들이 그대로 보통 반영이 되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저희가 자존심을 지키고 갔을 때 이제 회사 비즈니스가 안 되거나, 그렇다고 해서 그걸 잃어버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시장이 커지는 거와 동시에 시장이 좀 건전하게 커지길 바라고 있죠. 이것도 이제 시장이 무작정 커지면 그런 일들이 자꾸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실 상황이거든요. 요즘도 이제 보안을 하는 친구들 보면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대학원을 진학을 할 거냐 실무를 갈 거냐에 대한 굉장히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대학원을 선택할 때 제가 하고자 하는 분야가 그 당시만 해도 제가 학사학위를 갖고 뭔가 현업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포렌식이라고 하는 분야가 최근에는 좀 달라졌지만 최근도 사실 많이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저는 현업에 가서 이 실무 경험을 바로 하고 싶은데, 이 지방에 그냥 컴퓨터 공학과를 나온 입장에서 현업에 가서 바로 그 포렌식 업무를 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대학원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됐기 때문에 사실 갔던 거고, 그리고 대학원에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면서 스스로도 많이 배웠죠. 많이 배우고 뭐 다양한 경험들도 하고 그런 것들은 좋은데, 뭐 개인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 대학원을 갈 거냐 실무를 할 거냐에 대한 거는 뭐 개인의 차이긴 한데, 대학원을 가면 좋은 점은 어떤 학문의 깊이를 뭔가 그 대학원 생활 기간 동안 체계적으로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실무로 가면 또 좋은 점은 뭐 실무 역량을 많이 늘릴 수 있다는 거. 그렇죠. 근데 이제 좀 이게 실무를 하면서 요즘은 이제 파트로도 대학원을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렇게 되는 것도 있는데, 저도 이제 대학원 다니면서 파트분들이랑 많이 얘기해 보지만 파트로 대학원을 다니면서 학문적인 사실 뭔가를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국내 환경상 회사 일도 하면서 사실 이 학문적으로 뭔가 얻어보겠다라는 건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주위에서 그런 어려움들을 많이 받고, 그래서 내가 졸업증이라는 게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그런 식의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학문적으로 뭔가 연구를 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파트보다는 사실 풀로 대학원을 진학하시는 게 맞죠. 뭐 저는 뭐 전문 정보보호병도 있고, 저희가 정보보호를 한다 그러면 군대를 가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정보보호병도 있을 거고 전문연구원도 있을 거고 뭐 다른 산업체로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물론 제가 지금 군대 갔을 때랑 지금은 많이 틀릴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군대라는 것도 우리가 보안을 하려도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내가 2년 동안 얼마나 체력을 기를지 모르겠지만 평생 내가 이제 뭔가 이 해당 업무를 할 수 있는 그 체력이라는 게 육체적인 체력 말고도 정신력도 뭔가 사실 되거든요. 사람이라는 게 살아가면서 그 사람이 한계치를 얼마만큼 만들 수 있냐. 저는 그 한계를 만드는 게 20대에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한계라는 건 뭐냐면 정신적인 한계, 육체적인 한계인 거죠. 내가 육체적인 한계를 어느 정도 늘려놓고 정신적인 한계를 얼마만큼 늘려놓냐에 따라서 이제 30대에 들어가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가정생활을 하면서 그 한계를 이제 견딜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거죠. 근데 그거를 저는 군대 가서 굉장히 많이 넓혔다고 생각합니다. 육체적인 한계도 저도 어렸을 때 이제 농사를 져서 나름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자신이 있었는데 군대 가서 제 한계가 굉장히 작구나. 그 이제 군대 이 생활 2년을 하면서 그 한계가 굉장히 넓어졌죠. 그 최근에도 어떤 일을 하다가 아무리 힘들어도 군대 생각을 하면 사실 이게 아무 힘든 일이 아닌 게 되거든요. 왜냐면 그 당시에 더 힘든 일도 내가 견뎌냈는데 이게 그 정신력도 군대 가서 그렇게 괴롭힘도 당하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지만 제가 이겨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뭐 누가 그렇게 하더라도 또 군대 생활하면 쉽게 잊혀지죠. 근데 이제 또 뭐 제가 나이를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최근에 이제 약간 어려운 점들은 이 정신력을 갖고 예전에는 그걸 극복해서 약간 몸을 무리하게 쓰면 꼭 이게 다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최근에도 계단을 올라가다 무릎이 다친다거나 뭐 이렇게 좀 운동을 하다가 이게 멈춰야 되는데 예전에 이거 달렸었잖아. 그리고 이제 막 정신력으로 이겨내서 달리다 보면 꼭 몸이 망가지고 그래서 약간 그런 안 좋은 점은 있지만 <laughs> 그런 한계를 뭔가 저는 이 젊었을 때 많이 늘려놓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면에서 그런 것들이 뭐 꼭 군대라는 현역을 안 해도 그런 것들을 늘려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늘리는 작업들을 20대에 많이 하면 좋을 것 같다. 저는 이제 그 계기가 군대에서 많이 늘어져서 이제 군대라는 걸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도 사실 있습니다. 뭐 보안을 공부하면서 항상 느꼈던 거고, 저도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왜 정보를 공유 안 하냐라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거는 마인드가 변한 게 아니라 사실 시간적인 이제 어려움이 있어서 공유를 못 하는 거고. 근데 우리가 이 정보보호라고 하는 어떤 현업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형태의 업무라는 거는 기술을 갖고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어떤 이제 경험적인, 사실 우리가 보통 노하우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경험적인 테두리에서 이루어지는 거라서 제가 공개하는 것들은 그런 이제 기술이죠. 어떤 분석 기법, 어떻게 하면 어떻게 분석할 수 있다는 기법을 공유하는 거고, 물론 노하우라는 거는 저도 최대한 드리려고 하지만 이 사람이라는 게 직접 경험해 본 만큼 못 하거든요. 그래서 경험을 하지 않는 이상 제가 갖고 있는 이 기술을 조합해서 바라보는 시각이나 뭐 저희 사실 업무적인 능력들을 전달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 교육을 할 때 그걸 최대한 전달해 드리려고 하죠. 근데 교육을 많이 진행해 보았지만 이 현업에서 교육한 내용을 가지고 업무 연속성이라고 우리가 보통 하죠. 이 교육을 아무리 잘을 한다 그래도 업무 연속성으로 꾸준히 그 업무를 하지 않으면 사실 이런 분들도 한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쉽게 잊어먹는 게 사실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 교육에 대해서 저희가 아무리 그러니까 교육을 한다고 해서 저희 내부적으로 뭐 기술이 있는 것들이 아니고 그런 이제 노하우는 저희 내부적으로 갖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교육을 하다 보면 저희는 좋은 점이 같은 강의들을 갖고 제가 침해사고 교육만 한 100번은 한 것 같습니다. 근데 100번을 하는데 매번 강의할 때마다 물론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서 지금까지 온 거지만 강의를 할 때마다 저도 배워요. 나는 예전에 이렇게 바라봤었는데 지금 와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치, 이게 이러이런 내용이었구나. 저도 지금 배우는 경험을 가지고 예전에 강의했던 걸 다시 보면 또 새로운 관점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약간 미안하기도 하죠. 예전에 강의했던 내용이 내가 좀 잘못 바라본 거기도 하구나. 근데 그걸 이제 또 강력하게 주장했으니까. 근데 이제 강의를 통해서 또 얻는 게 많다 보니까 뭐 저희도 강의를 좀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전달해 드린다고 해서 저희의 어떤 노하우가 간다고 저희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공유해야만 이 받는 사람들도 또다시 공유를 하고 이렇게 된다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식으로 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컨퍼런스를 여러 개 운영도 해보고 참여도 많이 해봤지만 이 컨퍼런스라는 게 딱 내가 이 기술만 갖고 발표할 수 있는 자리는 많지가 않습니다. 많은 걸 고려해야 돼요. 기술만 갖고 하라라고 하는 컨퍼런스도 발표하면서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 컨퍼런스인데, 김치콘은 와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정말 내가 이 기술 하나만 갖고도 발표할 수 있는 자리고 그런 것들을 또 들어주는 청중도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발표는 할 수 있을지언정 청중을 모으기가 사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김치콘을 초기에 시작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에 거의 자원봉사격으로 많이 도움을 주고 있어서 그런 자리가 만들어졌다는 게 저는 이제 굉장히 고무적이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발전시켜 나가서 사회 국내의 다양한 영역들이 이 내에서 발표가 되고 논의가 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잘하고 계시겠지만 좀 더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